오늘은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 가지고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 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노아 홍수 시대 이후 시대부터 어, 현대까지 역사를 보면 어, 현대인의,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수명만큼 긴 수명 가진 사람들은 없었을 것입니다. 오이시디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 한국의 지금 평균 수명이 팔십이 세로, 팔십이 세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우리들 사람들 평균으로 얼마까지 팔십이 세까지 사는 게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수명으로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국 사람들 평균 기대 수명이 팔십이 세고 한국인의 기대 수명은 팔십일 점 구 세. 정말 오래 사는 시대인데 조선시대 사람들은 <clears throat> 평균 수명이 이십사 세였고요. 어, 왕들의 평균 수명은 사십삼 점 팔 세였대요. 그리고 고려시대 때 사람들, 귀족들은 삼십구 점 칠 세. 그리고 서양에서, 어, 그리스 시대의 평균 수명이 십구 세, 로마 시대는 이십팔 세. 어, 그러니까 이, 이 수명이 이랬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현대인들의 수명과는 도저히 비교할 수 없는 수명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이나 지금, 어, 이 우리에게 어떤 마음이 있냐면 오래 살고 싶은 욕망을 가지고 있는 것이 분명한데, 요즘 현대인들조차도 영생을 얻기 위한 시도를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사람이 죽으면 그 시신을 갖다 알코올에다가 담가서 냉동인간으로 뒀다가 나중에 미래가 되면 다시 깨어나게 하는 이런 기술까지도 사람들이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냉동인간 만드는 기계인데, <clears throat> 지난 인류 역사를 살펴보아서도 사람이 원하는, 사람이 영원히 살고자 추구하는 본능적인 의가 얼마나 간절했는가를 어렵지 않게 우리가 발, 발, 발견할 수 있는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 음, 삶을 살았던 이집트인들이, 음, 이 미래에 대해서 이들에게 이 영생의 마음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역대의 장수를 소망했던 사-, 역대의 소망을 장수해서, 장수를 소망했던 사람들 보면 미국의 유명, 아니, 저기 그 중국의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진시황이에요. 진시황도 영생을 얻기 위해서 영생불사 약을 신비의 불로초를 구하려고 제주도까지 가서 제주도의 한라산까지 동남 동녀를 보내서, 어, 이 파송한 일도 있었지만 결국은 진시황이 몇 살에까지 죽었냐면 사십구 세에 진시황이 죽었대요.
그러니까 영생하고 있지만 결국은 사십구 세까지밖에 살지 못했어요. 진시황이 불로초를 구했다면 우리가 과연 영생할 수 있었을까? 그것은 결코 불가능한 일입니다. 영생은 인간의 힘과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clears throat> 비로소 하나님에게 우리 부여준, 하나님께서 부어주는 것이 주어지는 것이라는 걸 기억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고, 하나님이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영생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이라는 걸 기억하면서 용맹을 떨치던 파주, 파죽, 파죽지세로 세계를 정복해 나가던 헬라 제국의 알렉산더 대왕조차도 결국 모기에 물려서 삼십삼 세라는 젊은 나이에, 어, 결국 수명을 끝내게 됐어요. 그는 죽기 전에 유언하기를 장례, 장례시에 내 손을 몸, 관 밖으로 내놓으라는 모습을 보면서, 어, <clears throat> 결국 나는 빈손으로 들어왔다가 빈손으로 간다라는 것을, 어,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내 사전에 불가능이 없다라는 큰 소리치던 나폴레옹도 역시 결국은 세인트 헬레나 섬에 유배되어서 오십일 세의 나이에 비참한 모습으로 죽게 됐던 것을 기억하면서 이 나폴레옹은 자기가 죽기 전에 예수 당신은 위대하고라는 말을 업적을 남겼어요. 어, <clears throat> 어, 북한의 김일성 주석도, 어, 오래 어떻게 하면 오래 살까 생각을 해서 일곱 명의 만당꾼을 곁에다 둔 적도 있습니다. 심지어 젊은 여자의 피를 수혈, 수혈하면 오래 살까 해서 젊은 여자의 피를 수혈받기도 했지만 결국 김일성 주석도 결국은 죽었어요. 그 다음에 김일성, 그 다음에 김, 그 다음에 김정일, 김정은까지 유하지만 결국은 죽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과연 우리가 영생할 수 있는 길이 과연 없을까? 오늘 우리가 영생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일까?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을 보면요. 제가 왜 영생 얘기를 하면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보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신 때를 따라서 아름답게 하시고 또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즉 영생을 사모함을 주셨느냐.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시종을 사람에게 측량할 수 없게 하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사람의 마음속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영원, 영원하지 못한 인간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뜻이 무엇일까요? 영원히 사는 길이 과연 헛된 꿈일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영생의 길이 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영생의 길은 오직 한 길인데 바로 예수님을 믿는 마음을 통해서 진정한 영생이 우리에게 있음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리라는 말씀을 통해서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너희에게 내 손에서 너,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면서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말씀의 원리를 잠깐 기억해 보면 <clears throat> 여러분, 동물은요 결코 영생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여기 개, 뭐 고양이 영생할 수 없는 존재. 그런데 사람은 영원한 존재요 영생할 수 있는 존재라는 걸 깨달으시는 은혜가 있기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동물을 지으실 때는 흙으로 각종 짐승들을 새를 지으셨어요. 그리고 동물들은 네, 짐승들은 영과 혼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창세기 이 장 십구 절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에 각종 새를 지으시고, 하나님이 <clears throat> 그 각종에 있는 짐승들과 새를 주었는데 이 새는 하나님이 무엇을 부르시나 보는데 사람들에게 영과 혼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개도 짐승들도 영과 혼은 주셨다는 걸 기억합니다. 동물들은 영과 혼을 가지셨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셨는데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실 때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그러니까 사람은 어떻게? 영과 혼과 육. 그리고 우리는 영을 가진 존재라는 걸 깨달으시는 은혜가 있기 간절히 바랍니다. 개와 고양이와 모든 짐승들은 혼과 육만 가졌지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가진 존재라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사람은 동물과 달리 영, 혼, 육, 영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람과 동물의 수명을 다하면 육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사람의 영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에게는 영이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품인 천국에 가게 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는 은혜가 간절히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고 구원을 얻지 못한 영혼은 거짓의 아비인 천, 사탄 마귀에 의해서 예비된 지옥으로 가게 되어 있다. 그래서 사람의 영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존재라는 걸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사람의 마음은 하나님의 영이 주입됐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영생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천국과 지옥, 우리들이 살지만 결국 우리들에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여러분의 영이 영원한 천국에 가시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거짓의 아비인 마귀를 따라서 지옥에 가시기를 원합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자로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사모해야 할 마음은 바로 예수님을 믿고 우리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서 영원한 사, 음, 영생을 사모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건 이론이 아니라 실제 아니라 우리가 죽게 되면 <clears throat> 결국은 하나님의 천, 품에 안겨서 천국에서 예수 안에 있으면 천국에 살게 되고, 그리고 주님이 재림하신다면 주님과 함께 우리가 영생을 살게 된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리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clears throat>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생이 약속된 겁니다. 영생은 곧 영생이 뭐냐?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에게 영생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걸 믿으시는 은혜가 간절히 바랍니다. 몇 해 전에 <clears throat> 저희 교회 옛날 부흥회 오셨던 그 민광분 목사님의 남편이 하늘나라에 가셨어요. 몇 해 전에. 어, 그래서 제가 음성 장례식장에 장례 그 문상을 간 적이 있었는데, 나이가 그 남편의 나이가 오십팔 세, 급 갑상선 암으로 한 달 만에 죽으셨어요. 한 달 만에 돌아가셨어요. 얼마나 가슴이 아플까요? 그래도 마음은 담담했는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던 것은 뭐냐? 하나님, 내 남편 데려가시려면 고통 없이 데려가달라고 기도를 했어요. 원래 간암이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막 간암이 고통스러운데 간헐 혼수가 와서 고통과 통증이 느껴지기도 전에 뇌에는 고통을 느끼는 신경이 마비가 돼서 고통 없이 어, 평안하게 임종 예배를 드리다가 눈을 감으셨다는 그 간증을 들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도 그 민광분 목사님은 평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다시는 정말로 만나게 될 날도, 다시 만나게 될 그 약속을 기억, 기다리면서 담소를 나누면서 어, 하나님 앞에 보내드렸다는 그 간증을 제가 들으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준비도 되지 않는 갑작스러운 죽음을 너무나도 당황스러울 것인데 우리는 믿음에는 소망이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다시 만나게 할 그 약속을 기억하면서 그 남편이 오십팔 세의 나이에 하나님 나라를 갔지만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약속된 그곳에 다시 만나게 된다는 걸 기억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천국에서 다시 만나서 영생복락을 누리는 소원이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그런 영원한 소원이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품게 될 이 놀라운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걸 기억하시면서 천국에서 <clears throat> 천국에서 다시 만나게 된 이 소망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상하게 요즘 그, 그, 그 부고장이 날라오면요, 이상하게 사람들이 연달아서 이렇게 많이 죽는 것 같아요. 오늘도 아까 제가 부고장을 받았어요. 부고장을 받았는데 제 친구의 장인어른이 <clears throat> 그 이름이 박광주라고 그래요. <clears throat> 그 장인어른이 돌아가셔서 내일 제가 문상을 가요. 문상을 가는데 <clears throat> 이게 이걸로 끝나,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원한 존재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서 저 천국에서 다시 만나게 된다는 걸 기억하면서 우리의 천국의 영원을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주셨는데 예수님을 믿어서 영생을 얻게 하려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영원한 생명을 확실히 소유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clears throat> 우리들이 이 세상 살지만 결국은 <clears throat> 언젠가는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돼 있어요. 이 땅에 태어났는데 <clears throat> 그냥 죽지 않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태어나면 다 죽게 돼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품 안에 알게 안기게 될 것을 기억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너무나도 기쁜 소식이에요. 어제 그저께 우리 며느리가 <clears throat> 손녀딸을 낳았어요. 손녀딸을. 그래서 이름을 제나라고 했는데 제나가 태어났어요. 태어나면 우리는 태어나지만 결국은 언젠가는 하나님의 품에 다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는 그 영원한 영생의 소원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으시면서 우리는 <clears throat> 언젠가는 다 가지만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영원히 살게 되는 그 영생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 우리가 높은 수명을 유지하면서도 더 높은 수명을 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진시황도요. <clears throat> 진짜 막 영생하고 싶었지만 결국 사십구 세에 죽었어요. 알렉산더 대왕도 삼십삼 세에 결국 세계를 제패했지만 알렉산더 대왕도 모기에 물려서 죽었어요. 나폴레옹도 삼십이, 오십일 세에 죽었고 김일성도 뭐 죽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셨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들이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면서 그 믿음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영원을 소원하며 영생 얻기를 완전히 소원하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셔서 바로 예수 믿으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고 예수 믿으면 예수님의 품 안에 안겨서 우리들이 <clears throat> 영원히 살게 됨을 믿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믿지 않으면 바로 거짓의 아비인 사단 마귀에게, 마귀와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지옥에 살게 되고, 오늘 좋으신 하나님을 믿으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복받고 우리 천국 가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가 있음을 깨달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찬송가 사백오십이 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구십이 장입니다. 축원하옵나이다. 아멘.